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 이맘때쯤 꼭 먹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제철 식재료인데요. 이 제철 식재료를 왜 먹어야 되냐면 그 시기에만 나올 수 있는 영양이기 때문에 그 영양을 꼭 우리가 섭취를 해야 좋습니다. 지금쯤 가장 먹으면 좋을 것들이 바로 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방송에서도 한번, 행복한 아침에서도 한번 이 톳 요리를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근데 행복한 아침에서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어머, 톳하고 이렇게 콩하고 어울려요? 어, 몰랐어요. 처음 봤습니다. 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은 톳 콩조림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준비한 톳은요, 굉장히 탱글탱글하죠. 어, 톳은 지금은 이렇게 생톳이 나오지만 요거를 잘 말려서 일 년 열두 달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요거를 생톳으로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생톳, 마른 톳 다 괜찮은데 마른 톳으로 할 경우에는 물에 조금 불렸다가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톳을 어떤 톳을 구해야 가장 맛있는 톳인가 궁금하시죠? 톳은 이렇게 길이가 약간 짤뚝짤뚝하고 두꺼운 맛이 없어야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윤기도 많이 나고 광택이 있는 것이 좋고요. 바닷가에 있는 돌이라든지 이끼라든지 이런 것들이 붙어 있지 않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고르, 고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이 톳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손질을 하냐면 요거는 이렇게 펼쳐 놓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를 이제 손질해서 깨끗하게 세척을 하는데, 세척을 먼저 하고 나서 손질을 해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은 너무 긴 상태라 속 안에까지 이물질이 완전하게 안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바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썰고 난 다음에 제가 준비한 볼에 밀가루 두 큰술을 넣으세요. 그리고 생수를 두 컵을 넣어줍니다. 넣어서 요걸 잘 풀으세요. 밀가루에 이 날가루가 있으면 안쪽에 붙어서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우리 낙지 손질할 때 낙지의 뻘을 굉장히 잘 닦아내려고 우리 뭘로 하죠? 굵은 소금하고 밀가루 넣고 바락바락 주물르죠? 마찬가지로 요거는 지금 바락바락 주물르는 형태는 아니지만 요렇게 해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요렇게 지금 밀가루를 담겨 놓은 톳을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르세요. 그러면 이 안쪽에 있는 이물질이 완벽하게 빠지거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찬물에다가 얼른 헹궈요. 그리고 채를 놓고 다시 한번 주물르세요. 깨끗하게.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톳 손질은 다 끝났고요. 톳하고 같이 짝꿍되는 이제 흰콩을 준비합니다. 요 백태는요, 어, 찬물에 네 시간 이상 좀 담가 놓으세요. 담가 놓으시면 저절로 요렇게 껍질이 벗겨지는 거는 그냥 벗겨지는 것대로 놔두는데, 요거를 어, 물에다가 한번 삶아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물 네 컵을 넣고요. 삶습니다. 근데 이 콩의 양이 굉장히 많아 보이죠? 요거 콩 한 컵이에요. 한 컵을 네 시간 불리니까 이렇게 두 배로 늘어났어요. 요거를 찬물에 처음부터 넣고 삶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많이 삶으면 콩 메주 냄새가 나고 너무 콩을 덜 삶으면 비린내가 나거든요. 그걸 없애기 위해서는 충분하게 불려놓은 콩 한 컵을 저는 해보니까 끓고 나서 이십 분 있다가 불 꺼서 바로 콩물은 쓰고 요 콩은 콩대로 조림을 하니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자, 이십 분 기다릴게요. 자, 요렇게 한 이십 분 정도를 끓이면 되는데요. 거품 많이 나죠? 음, 맛있어요. 살캉살캉하게. 그래서 요거는 재빨리 체에다 받쳐요. 받쳐서 이거 이렇게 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이 나오지요. 이 물 나오는 건 제가 활용을 할 거예요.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바로 다시마를 넣어요. 이제 신기하지 않아요? 콩 삶은 물에다가 다시마 넣는 거? 이러면 국물 맛이 엄청 진해요. 조림장이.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만 다시마 우린 물을 만듭니다. 자, 됐어요. 이렇게 됐으면 요거 조림장 할 냄비에다 부으세요. 붓고 이제 여기에 양념을 하는 거예요. 마른 홍고추 먼저 넣으세요. 왜? 콩 비린내 없이 제가 삶았지만 그래도 콩이 졸여지면서 비린맛 올라올까봐 약간 매콤한 맛 넣으면 좋아요. 그래서 마른 홍고추 넣고요. 다진 마늘 넣으세요. 그리고 요거 꼭 넣으셔야 돼요. 생강즙. 생강즙 꼭 넣고요. 그리고 요거 대파, 맛술, 진간장, 국간장, 요거 청주입니다. 그리고 설탕까지 넣어요. 그래서 요걸 끓여주세요. 한 소끔. 한 소끔 팔팔 끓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양념장이 다 끓고 있잖아요. 끓고 있을 때 불을 끄세요. 딱. 그리고 뭘 하느냐? 요거 뭔지 아세요? 요거? 요거 가스오부시 가다랑이포예요. 가다랑이포는 끓이면은 가다랑이포에서 특유의 향이 올라오기 때문에 일단 불을 끕니다. 체에다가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해서 국물을 내려요. 그러면 이 톳과 콩이 들어가 있는 조림장이 훨씬 더 맛이 그윽해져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체를 받쳐서 하냐면은요, 이 가다랑이 포를 그냥 놓고 막 같이 졸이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가다랑이 포에서 나오는 비린맛이 올라와요. 그리고 이 가다랑이 포는 우리가 냉장고에 차게 넣었다가 다시 꺼내 놓으면 슬쩍 약간 향이 나더라고요. 저는 그 향이 좀 싫어서 이렇게 해서 가다랑이 포를 충분하게 체에만 건져서 색을 우려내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그럼 저렇게 체에다 하지 말고 그냥 다 넣고 버무린 다음에 채 쏟지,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대파 이런 거는 버리게 되니까 요걸 안 버리려고 요렇게 체에다가만 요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다 됐으면 이제부터 조림을 합니다. 아까 준비해놨던 콩 넣고요. 톳 넣습니다. 이제 졸일 거예요. 스며들도록 조림하면 굉장히 맛있는 밑반찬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요 졸여지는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는 뭘 하느냐, 요게 색감이 좀 모자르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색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요 홍고추를 준비를 해서 요거를 쫑쫑쫑 썰어 놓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보이세요? 파랗게 변하는 거? 이쁘죠, 색깔? 자, 이렇게 이제 졸여질 거예요. 자, 지금 어, 제가 일부러 이 마른 홍고추는 이 안에서 나오는 그 맛있는 그 단맛과 칼칼한 그 맛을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안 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집어넣고, 만약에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 요거 빼고 하셔도 괜찮아요. 어, 그럼 콩 껍질 있는데 껍질 잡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완전히 푹 물러졌기 때문에 그렇게 거세지 않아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아, 어느 정도 졸여야 되면 되나, 괜찮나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은 지금도 괜찮아요. 지금도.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윤기가 나는 약간 뻑뻑한 조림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졸일게요. 국물이 약간 익게끔 하는 게 좋다 그러시면 여기서 끝. 근데 나는 국물은 조금 줄어들었으면 좋겠고 조금 더 콩하고 이 톳에 광택이 좀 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여기에다가 어, 물엿 또는 조청 이런 것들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지금 거의 국물이 한 한 컵 정도 남을 정도만 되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뭘 넣느냐, 바로 홍고추를 다진 것을 넣습니다. 그래야 색감이 조금 살아나잖아요. 요거 넣고요. 통깨를 넣습니다. 통깨 한 큰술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물엿 한 큰술만 넣을게요.
물엿을 한 큰술 넣으니까요, 훨씬 더 콩맛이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조금 나기 시작했거든요. 요렇게 해서 잡수시면 어, 요거 한 일주일 반찬으로도 아주 충분해서 조림이니까, 만약에 콩이 약간 좀 걸린다, 나는 우리 집 식구들은 콩을 조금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콩 빼고 톳만 요렇게 졸여서 도시락 반찬이라든지 또는 김밥을 싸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망고 감독님 여기 나와서 요것 좀 한번 잡숴보세요. 이런 거 처음 먹어보죠?
네.
그러면 아마 찐 표현이 나올 것 같아요. 왜?
톳이 정말 맛있습니다.
콩은? 콩은 별로예요?
잘 모르겠어요.
에? 잘 모르겠다고? 자, 감독님 잡숴보세요.
톳이 맛있네.
아, 이런 콩을 처음 드셔본 망고 감독님과 신우 감독님의 말씀으로는 톳은 너무너무 맛있다. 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콩이 약간 낯설다 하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먹어야 이게 정답입니다. 여기서 훨씬 더 좀 짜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이건 또 콩자반이 아니거든요. 한번 잡숴보시면 진가를 파악을 하실 겁니다. 나 또 이렇게 맛없다고 그러니까 또 기운 빠져서 하고가
아니, 맛없는 게 없는 게 아니고.
아니, 맛이 없진 않아요.
하기가 싫으네.
맛있어.
<laughs>
맛은 있어요, 맛은.
일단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신 톳 콩조림은요, 어, 냉장고 안에서 일주일 동안 충분 밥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쪼록 지금 한창 나오는 톳 요 기간 안에 꼭 만들어 보셔야 할 메뉴를 제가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어떠세요? 오늘 저녁에 한번 해보시고 싶지 않으세요?